왜?
나중에 도둑이 되면 훔쳐가겠다.
도둑 되지 말고 그냥 줄 때 받으면 안 돼?
안 받아. 그리고 로아 여친 100%가 아이돌이야. 꿈이.
아, 동물의 숲에 로아 여친 있어?
어.
대신 내가 누나한테 편지 보냈잖아, 동물의 숲에서.
언제?
김다나 1, 2, 3, 4, 5, 6, 7, 8.
그게 뭐야! <laughs> 엄마, 나 로아한테 지금 선물 엄청 많이 보내주고 있어.
로아는 누나 뭐 보내줬어?
편지, 따랑 편지 안에 1, 2, 3, 4, 5, 6, 7, 8 다나라고 써있었어.
그래도 다나는 썼네.